이제 공무원시험 분석인데요. 공무원시험 분석은 이제 공무원 시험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1년 스케줄입니다. 1년 스케줄 중에 1월 달에 대부분 국가직 9급을 응시 원서를 접수하는 기간입니다. 경찰은 2월 달이고요. 3월 달에는 서울시 지방직 7구급, 그 다음에 소방공무원, 그 다음에 4월에는 지방직 군무원, 5월에는 해양경찰, 6월에는 국가직 7급, 그 다음에 지방직 7급하고 경찰 2차는 7월 달에 요 상반기에 7월 전에 모든 원서들이 접수가 되고 진행이 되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시험이 진행되는 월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시험 보는 게 경찰 1차 시험하고 사회복지직 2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4월 달에 국가직 9급하고 소방공무원이 있고요. 6월 달에는 지방직 9급, 서울지방직은 7급, 9급, 그 다음에 해양경찰, 그 다음에 7월에 군무원, 8월에 국가직 7급, 그 다음에 9월에 경찰 2차 시험이 있고 마지막에 7월에 10월에 지방직 7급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1년들이 이렇게 스케줄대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가끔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학원에 자기 왜 시험 원서 접수하는 거 안 알려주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시험 원서 기간 항상 늘 본인들이 이때쯤이다라는 걸 알고서는 접수를 해야지 그 해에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17년도 올해 이제 공무원 공채 시험 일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국가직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필기는 엊그저께 5월 24일 날 발표를 했고요. 이제 최종 합격 면접 진행하고 최종 합격 발표일이 8월 1일 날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지방직은 다음 달이죠. 6월 24일, 지방직은 17일 날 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7급은 8월, 6월 24일 날 서울시 지방직은 서울시 9급하고 같은 날 시험을 봅니다. 6월 24일 날. 그 다음에 지방직은 9월 23일 날. 그 다음에 경찰 공무원은 9월 2일 날 예정이 되어 있고요. 소방공무원은 1년에 한 번 시험을 한 번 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7급 공무원 모집 인원을 보면 매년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작년 2016년도보다 17년도가 7급은 좀 줄었는데 9급은 한 800명 정도 늘어났죠. 그래서 800명 정도가 늘어났는데 2018년도에는 올해 기준으로 해서 약 한 10에서 20% 정도 늘어날 계획입니다. 물론 이건 국가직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지방직은 또 다 다릅니다. 그다음에 경찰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올해 좀 작년보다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왜 줄어들었냐면 경찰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작년 연말에 국가가 좀 어수선했죠. 그래서 경찰 공무원들이 이제 예산이라든지 이런 거를 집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바빠서 그런 걸 제대로 못 해갖고 올해는 조금 덜 뽑았습니다. 근데 대신 내년도에는 어마어마하게 대폭 상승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소방공무원도 마찬가지고요. 소방공무원도 전년 대비해서 약 최소 10%에서 20% 정도는 더 많이 뽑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제 뉴스에 새로 나온 건데 소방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올해 약 2,800명 정도 채용을 했는데 올해 내년에는 약 3,600명, 그러니까 한 800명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는 약 한 3,600명에서 소방공무원들은 계속 5년 동안 계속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기출문제 분석 및 이제 고득점 전략인데요. 아마 이제 올해 경찰 1차 시험하고 그 다음에 국가직 9급이 시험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 내용에 대해서 자료를 분석을 한 거고요. 국가직 9급에서 국어 과목입니다. 국어 과목이 보통 이제 고전문학, 문법 및 규범, 어휘 및 한자, 독해, 현대문학 이렇게 가로 숫자가 문제 유형에 나온 문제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출제 유형과 작년, 그러니까 2016년도하고 어떤 난이도를 봤을 땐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휘, 한자의 문항수와 난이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문학 중에서 고전이나 현대 쪽의 문제수가 점점점 증가를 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자의 문항수와 난이도가 증가를 한다고 그랬죠. 2015년도 시험까지는 한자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2016년 6년도서부터 갑자기 한자 문제가 탁 튀어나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한자 문제가 한 문제가 나왔는데 올해는 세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험 준비하신 분들이 대부분 다 20대 중반 후반 되시는데 여러분들 아마 고등학교 다닐 때 한자를 과목을 따로 배우시지 않으셨죠. 그래서 지금 있는 학생들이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 부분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공부를 해야지만 국어 부분에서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득점 전략을 보면 문법에 대한 지식 습득, 그러니까 지문에 대한 분석 능력을 여러분들이 키워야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자를 공부할 때는 독음 없이 지속적으로 계속 읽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자를 내가 쓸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객관식 시험이니까. 하지만 한자를 봤을 때 독음으로 읽을 수 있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국가직 시험이 항상 우리 학생들이 실수하는 게 그거예요. 뭐냐면 국가직 시험이 9급에서 제일 먼저 시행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뒤에 있는 지방직이라든지 서울시 시험이 국가직 시험만큼 쉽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시험이 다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시험 볼 때 분명히 각각 다른 시험이에요. 출제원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똑같이 생각하고 쉽다고 쉬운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한 두 달 동안 어영부영 지내다가는 지방직도 서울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항상 어렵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시험도 각각 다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영어입니다. 영어는 대부분 문법이 한 4-5문제 정도 나오고요. 독해, 어휘, 생활영어. 올해는 원래 생활영어가 원래 구급시험은 잘 안 나왔습니다. 한 문제 또는 안 나오거나 이랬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두 문제나 나왔고 독해 문제가 약간 줄었습니다. 그래서 문법이 4문제 정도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영어가 좀 올해는 난이도가 좀 많이 쉬웠습니다. 그래서 어휘, 생활영어, 문법의 경우에는 기출문제에서 비슷한 시험 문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부분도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내가 해석만 한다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이 안 나왔습니다. 뭐냐면 해석을 한 다음에 이거를 유추해서 생각을 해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를 할 때 단순히 내가 단어를 많이 알아서 해석만 잘한다, 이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단어를 분명히 많이 알고 해석이 돼야 되고, 해석이 되면 그걸 갖고 마치 우리가 국어 문법 지문 보듯이 유추해낼 수 있는 능력까지 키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어 문제 같은 경우는 특히 영어 문장이 막 있고 1번, 2번 뭐 이렇게 가로 빈칸 채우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복잡한 문제들이 좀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득점 전략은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장을 볼 때는 키포인트를 빠르게 이 문제에서 핵심적으로 얘기하고자 문제를 낸 의도가 뭔지를 빨리 간파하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기본 수업 시간에 저희들은 영어 수업 시간에 매 수업 시간마다 단어하고 어휘에 관련된 자료들을 나눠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자료들이 상당히 저희 학원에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휘에 대한 것들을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는 난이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독해 지문을 갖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괜히 쉬운 거 갖고 연습을 하다가 내 수준이 거기에 멈춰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국사입니다. 한국사는 골고루 나오죠. 골고루 나오는데 옛날 고대나 선사시대 이런 데는 문제수가 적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근대사 또는 조선시대 전 후기 정도 여기에 문제들이 많이 문제수가 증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구석기, 신석기에 대한 문제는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너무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대신 근현대사를 어마어마하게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출문제하고 아마 여러분들 이 자격증 들어보시죠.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이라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문제들을 여러분들 많이 풀어보십시오. 뭐 제가 좀 전에 국어라든지 영어라든지 한국사 과목 기출문제, 그러니까 올해 국가직 시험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이따 뒤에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있지만 기출문제를 절대 등한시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00년, 2001년, 2002년도서부터 그 한국사이버센터에 가면 2001년인가 2년서부터 최근까지 기출문제를 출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 있는 문제들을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그 다음에 사회복지직, 그 다음에 뭐 사회복지직도 지방하고 서울이 있는데 거기 있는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다 풀 줄 알면 합격을 분명히 합니다. 거기 있는 문제들을. 그러니까 뭐 단순히 내가 문제 푸는 게, 문제 찍어서 맞히고 이런 게 아니라 거기서 문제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안다라고 하면, 한 10년치 문제들을 다 안다라고 하면 그분은 반드시 합격합니다. 왜냐하면 기출문제가 이전까지 문제들이 나온 것들을 보면 그 기출문제의 공식, 법칙 이런 것들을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보면. 그러니까 기출문제의 중요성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여러분들이 공무원 공부를 시작을 할 거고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제가 팁을 알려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경찰 공무원 시험입니다. 경찰 공무원은 한국사하고 이제 영어가 필수 과목이다 보니까 지역적인 문제들이 다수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선사시대부터 고려시대까지 비중 감소. 경찰 공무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현대사의 출제 비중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현대사에 대한 중요 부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 경찰 시험에서는 이전에 출제되지 않았던 고대문학이라는 게 한 문제가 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맞춘 학생이 전 학생 중에 2%도 안 되더라고요. 찍은 학생들이 2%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고대문학이라는 부분이 나왔는데 이런 부분들이 괜히 시험 문제 나왔다고 이런 부분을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쩌다가 출제위원이 생뚱맞게 하나 한번 내볼까 해갖고 낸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근현대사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출제되었던 단어들, 숙어들이 다수 나왔습니다. 이것도 기출문제 내용이에요. 기출문제에서 익숙한 단어들이나 숙어들이 많이 나왔고 기출문제를 열심히 한 친구들은 경찰공무원 시험에서 대부분 다 90점 이상 고득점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 중요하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거고, 문법 같은 경우에는 복잡한 문법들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그런 문법들이 문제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기출문제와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다수 나왔다는 겁니다.